예, 제가 이제 마포구 월드컵로 백구십에 성산동에서 이십오 평짜리 대우 이안을 주거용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주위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나 올라가지를 않아가지고
네. 네.
제가 이천오 년도에 분양을 받았는데 이제는 이거를 팔아야 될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한테 좀 조언도 받고.
네. 어, 네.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저희 이사님 충분히 잘 드렸고요. 지금부터 고민 상담 진행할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그 여기 그 마포구청역에서 바로 옆에 있는 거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 동짜리.
네.
예, 예, 예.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사신 지가 얼마나 정도 됐죠?
네, 제가
한 십 년 됐어요?
이천오 년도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이천오 년도.
네.
그러면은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됐죠.
이때 분양을 받으신 거니까 십사 년.
네. 네.
그, 그때부터 계속 갖고 계신 거예요? 여기 거주하신 거예요?
아니, 이제 거주는 딴 데서 한 십 년쯤 있다가 이제 들어왔거든요.
아, 들어온 지 얼마나 됐죠?
들어온 지는 한 일 년, 일 년 안 됩니다.
아, 일 년 안 돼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그 전에는 뭐 월세를 주셨었어요? 아니면은 뭐 전세?
예, 월세를 이천에 백십만 원씩 한 십 년 동안 놨습니다.
와, 백십만 원이요?
네.
이십오 평, 아, 그래, 이십오 평이니까 이 정도 받, 받겠대. 그러면은 백십만 원씩, 예, 받았으면은, 아, 이렇게 찍어야 되겠네요.
네.
백십만 원. 잘못 오면은 월세가 천백만 원을 <laughs> 찍혀. 예, 이게 백십만 원이면은 일 년이면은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 십 년이면은 그래도 일억이 넘네요.
네. 한 일억쯤 되죠.
그죠? 아유. 근데 여기 그러면은 월세는 그러면은 일억 넘게 이렇게 받으셨는데 매매, 분양가에서 매매가 좀 올랐습니까?
네. 매매는 지금 한 삼억, 삼억 팔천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삼억 칠천.
네.
그러면 처음 분양 받으실 때는?
예, 이억 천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것도 한 일억 오천 올랐잖아요.
그 주위에 비해서는 엄청 적습니다.
그죠? <laughs> 아니, 주변에 아파트 오른 거는 최근 이, 삼 년 동안에 많이 올라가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 그렇잖아요. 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이 오피스텔은 가격이 오르는 지역은 그러니까 팍 오르지만 대부분 지역이 가격이 서서히 오릅니다.
네.
그래서 오피스텔 투자를 할 때는 주로 월세 투자를 많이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강남역, 삼성역이나 뭐 여의도, 영등포, 그다음에 이 사대문 안쪽 이렇게 이런 지역은 매매 가격도 많이 오르기 때문에 전세 놓고 투자를 해도 예, 좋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그러면 여기 지금 거주하신다고 그랬는데요. 그죠?
네.
그러면은 이거를 팔 생각이냐 아니면은 그냥 계속 갖고 갈 생각이냐?
아니, 제가 이제 팔고 싶습니다.
팔고 싶죠?
네.
그러면 어디로 가실 건데요? 살고 계시는데.
아니, 이제 그거를 우리 선생님한테 제 이제 생각은 의정부 그 호원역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호원역이요.
네. 의정부 호원역. 예, 예, 예.
그쪽에 뭐 건영 아파트가 한 구백 세대짜리 옛날 아파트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 좀 가고 싶은데 그거에 앞으로 비전이 있는지 또 그것도 의문스러웠어요.
근데 거기 가시면 서울처럼 이렇게 아파트가 가격이 막 오르는 것이 아니고 그 현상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 계속 유지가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시세 차익 목적으로 가시는 거라면은 제가 좀 반대를 해드리고, 예, 그냥 거주 목적이 맞다.
네. 네.
나는 그냥 순수하게 거주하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찬성을 해드리는데, 만약에 그러면은 다른 그 월세 소득이 이렇게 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제가 지금 현재는, 음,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육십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프리맨인데, 현재는 제가 이제 자금력을 한 삼억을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팔아가지고 같이 해서 뭐를 서울에 어디 아니면은 우리 선생님이 추천해 주면 거기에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이거 팔아가지고 그 이거 가격에 맞는 거를 사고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좀 의문스러워가지고요.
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현금 삼억이 있고 그러면 이거 팔면은 삼억 칠천 정도 받으신다고 했고, 그죠?
네.
대출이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육억 칠천, 그죠?
네.
그러면 의정부에 있는 아파트 삼십 평대 사고 돈이 남잖아요, 그죠?
네, 돈은 남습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근데 거기 가면 의정부 예를 들어 가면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주면은 거주하면서 금상첨화인데 그거는 또 아닐 것 같고, 그죠?
네. 네.
소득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삼억 칠천 정도에 월세 백십만 원 정도로 다시 월세를 놓는다고 하면 강남의 원룸 오피스텔 풀옵션하고 예, 비슷합니다.
네. 네.
여섯 평짜리, 일곱 평짜리 원룸 풀옵션이 강남도 지금 예, 삼억 칠천, 사억 정도 하니까 월세가 백에서 백십만 원 받아요.
네. 네. 네.
다만 여기는 이제 이십오 평에 이 주거용 오피스텔이고, 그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거든요.
예, 그쵸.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전체적으로 이쪽에 그 상암 그, 어, 마포구청이나 상암동 지역에 이렇게 그 아파트 가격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 전세나 월세를 놓는다 그러면은 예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놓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만약에 의정부로 가신다고 하면 굳이 예, 이거를 팔고 그
네. 네.
남는 돈으로 또 재투자하려면 마음에 드는 데가 별로 없으실 거예요.
예.
예, 강남의 원룸 아니면 예, 삼억 정도로 해서 예, 아파트를 전세 안고 이렇게 사두셔야 되는데 그건 또 시세 차익 목적이다 보니까 월세 소득이 안 들어오잖아요.
예.
그죠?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이거 팔고 현금을 삼억이 갖고 있으니까 그쵸?
예.
예, 육억에서 칠억 정도 되는 이 서울 지역 안에 있는 그래도 좀 아파트 가격이 좀 더 올라줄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예, 아파트를 사가지고 가고 예, 월세 나오는 거가 중단이 되니까 또 다른 그 일거리를 또 찾아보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우선은 의정부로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 팔지 마시고 예, 월세로 어?
예. 예. 예.
예, 시세 한번 다시 파악하셔가지고 월세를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이쪽 월드컵 경기장이나 마포구청역 주변으로 과거에 그 개발이 조금 한산했다가 작년부터 조금 개발이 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미래 가치를 보고 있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되고 있습니다.